시편 11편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땅의 터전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사회적인 도덕과 법질서의 기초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악과 불의가 성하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며 미움과 분노가 사람들의 가슴에 한맺힘처럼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놓은 기득권을 고수하기 위해 남을 거짓으로 비방하고 조롱하는 사회의 풍조가 만연되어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먼저 바르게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이 땅에 공의와 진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존재함으로 하나님의 평화가 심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다윗이 그의 생애에 많은 고난을 받고 특별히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고 왕이 된 후에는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에 의해서 쫓김을 당하면서 수없는 고난의 역사를 그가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삶에서 모든 것이 무너지는 삶의 내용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질서도 무너지고 진실도 무너지고 공의와 정의는 사라진 것처럼 보여지게 되고 이 땅에 빛의 역사보다는 어둠이 기승을 부리고 있고 의인들이 오히려 핍박을 당하고 악인들이 세상에서 득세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의 마음이 처참하게 고통을 받고 오늘 시를 그가 쓰고 있습니다. 그의 시에 모든 것, 우리의 사는 삶의 기본이, 기초가, 터전이 막 마구 뒤 흔들리고 있음을 깨닫고 있습니다. 터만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마치 지진이 난 것처럼 그 터가 흔들리다가 아예 무너져서 그리고 그 속에서 살아날 사람이 없는 것을 보면서 그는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3절 말씀부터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기 터가 무너진 사회, 터가 무너진 정치, 터가 무너진 경제, 터가 무너진 교육, 터가 무너진 종교, 터가 무너진 인간관계, 터가 무너진 삶이 도대체 뭘까요?
그것은 더 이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사라지고 엄청난 미움과 분노로 살벌해서 서로가 서로의 탓을 하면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지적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먼저 내가 갖고 있는 연약함을 되돌아보기 전에 남의 탓을 하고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그리고 남을 끌어내려야 우리의 삶이 제대로 되어지는 것처럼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마음속에 시기와 분노가 가득 차고 어떤 자가 더 힘 있는 자고 어떤 자가 더 권력 있는 자고 어떤 자가 더 자기 마음대로 하는 자인가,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받고 그 속에서 허덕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시인은 이런 고통의 자리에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찌할 줄 몰라서 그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나갈 때는 내가 기로에 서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고 내가 아프고 뭔가 사람들에게 억눌림을 당하고 있고 그러면 내 인생이 지금 기로에 서 있다고 다시 한번 자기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이 시인도 그러한 마음으로 이 시 쓰면서 기로에 서 있는 자기 자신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적자들이 자기를 대적하는 것은 그대로 또 그것은 참을 수가 있는데 옆에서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를 돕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이 이런 다윗 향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때는 도망가야 될 때입니다. 이때는 도피해야 될 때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을 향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다윗의 마음은 내가 피하기는 피하지만 세상적인 방식으로 내가 도피하지는 않겠다. 내가 피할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지 너희들이 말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서 잠시 도망가라, 그렇게 너희들이 내게 얘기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일종의 허무주의고 그것은 일종의 도피주의고 그것은 일종의 무책임하게 인생을 낭비하는 모습이다. 그렇게 말하면서 이 위기 속에 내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피하여 신앙 가운데 서는 일이라고 그는 선언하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 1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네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시인은 여호와께 나갑니다. 여호와께 피한다는 것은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는다는 뜻입니다. 여호와께 내 모든 것을 아뢰는다는 뜻입니다. 여호와를 나는 신뢰하겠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 이 속에서 나는 여호와께 나의 모든 삶을 맡기겠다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친구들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우면 그냥 저 새처럼 저 산으로 도망가면 어떻겠느냐. 여기 새란 작은 새입니다. 마치 참새와 같이 거대한 독수리와 매가 나타나면 그냥 산속으로 잠깐 피신하면 어떻겠느냐, 그렇게 말하는데 그것이 그의 마음속에 섭섭했습니다. 내가 피할 분은 이 산 속에 있는 새보다 더 큰 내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나의 모습을 너희들이 봐야지 어찌하여 이 위기를 잠시 모면하라고 하느냐, 이 위기 속에 잠시 도망가라고 하느냐. 나는 도망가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는 사람이라고, 오직 여호와에게만 내 인생의 우선권이 있고 여호와만 나의 증인이 되고 나의 보호자가 되고 하나님보다 더 높은 것이 없기에, 더 안전한 곳이 없기에 나는 인간이 볼 수 있는 산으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눈으로 보지 아니하는 가장 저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나아가겠노라고 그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갖고 있는 위대한 모습이란 그가 왕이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께 그의 피난처를 마련했고, 그가 종처럼 노예처럼 도망가고 있었을 때에도 하나님에게 모든 피난처를 그가 마련하면서 나아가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을 보면 시편 50편 15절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환난 날에 내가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주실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 방식은 우리가 고난을 어떻게 이겨나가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시는 그 길은 내가 이 고난받고 내가 힘들어하고 내가 어려울 때 그것에 대해서 도피주의자가 되고, 그것에 대해서 남에게 모든 것을 핑계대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허무주의 속에 빠져들고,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냥 보는 데서 잠깐 도피하는 것에 있지 아니하고, 그 순간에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은총에 덧입게 될 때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46편 1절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우리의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어려움 속에서 친구들은 그냥 숲속에 들어가서 잠깐 쉬고, 이렇게 허무와 이렇게 적대가 가득한 시대 속에서는 내 삶의 자리에서 낙향해서 거기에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꼼짝 말고 살라고 말하고 있을 때, 그는 그것은 소극적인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오히려 아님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산에 들어가서, 때로는 어떤 낙향에서, 때로는 어디 조용한 곳에서 내 인생을 잠시 되돌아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가 하나님께 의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내 피난처를 마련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지 그냥 도망가는 것. 인생은 도망가봐도 계속해서 쫓기는 것이 인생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쫓기는 마음이 있으면 인생은 계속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쫓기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께서 그 뒤에서 받치고 계십니다. 쫓기는 것이 아니라 잠시 내가 쉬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잠시 평안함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이 도망가는 도피주의 속에 우리의 인생을 쫓기면서 살아갈 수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때 이 다윗은 자기가 위치하고 있는 이 삶이 얼마나 위기인가를, 그렇게 터가 흔들리고 있는가를 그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악인들이 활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살을 이제 막 쏘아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숨어서 하고 있습니다. 어두운 데서 하고 있습니다. 비겁하게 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올바른 자, 하나님에게 나아가려고 하는 자를 쏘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 시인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을 그대로 놔두셔서는 안 됩니다. 의인이 무너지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laughs> 무너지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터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기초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깨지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대로 내버려 둬서는 안 됩니다. 터가 무너지고 있을 때 의인이 다시 하나님을 향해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시옵소서. 여러분, 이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그가 선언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믿고 있는 하나님, 시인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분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여기 4절과 5절 말씀을 우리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여기 보면 하나님은 성전에도 계시고 하나님은 저 하늘 보좌에 계셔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있는 성전에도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저 하늘에도 계셔서 인생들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동사가 계신다, 있습니다, 통촉하신다, 감찰하신다. 그 다음에 5절에 보면 또 감찰하신다. 이것은 하나하나 어느 것도 빼뜨리지 않고 하나하나 조사한다는 뜻입니다. 하나하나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미워하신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셔서 성전에 계셔서 지켜보시고 그것을 확인하고 계신다고 하는 그 확신이 이 시인에게, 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는 그 속에서 도피하고 숨어서 있지를 아니하고 다시 하나님께 나오면서 그의 인생을 일어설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마음만으로 이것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6절 7절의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다. 여기 악인에게는 이제 행동을 하시는데 그물을 던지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불과 유황, 이것은 창세기에 나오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생겨졌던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의 모습을 우리의 가슴에, 우리의 머리에 떠오르게 만듭니다. 그리고 요한 계시록을 우리가 살펴보면 요한 계시록에도 이 말씀이 나옵니다. 미래 심판할 때 성경은 하늘에서 유향과 불이 땅에 떨어져서 심판을 행하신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워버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소득, 그들의 운명, 그들의 심판의 내용이 될 거라고 이 시인은 확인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우리의 억울함, 우리의 답답함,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신원하시는 것을 기다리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 7절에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다. 여기 보면 얼굴을 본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은총의 역사 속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주신 축복의 자리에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얼굴을 숨긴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하나님께서 지금 기다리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로 회개하고 우리로 변화되기를 하나님께서 지금 기다리시고 오랜 참음으로 기다리고 계신다는 뜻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뵙겠다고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터가 무너지면 도대체 의인이 무엇을 할 수가 있을까요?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나를 지켜보시고 이 모든 인생들을 지켜보심을 확인하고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터가 무너진 사회 속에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이사야 58장 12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하나님께서 고난당하는 자들을 우리가 옆에서 보면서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사람으로 축복을 받았으면 이 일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우고 역대 파괴된 기초를 다시 쌓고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 너를 일컬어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가 되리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에 고통받는 의인들을 다시 세워나가는 일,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세워나가는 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참여하는 거기에 우리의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고난당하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면서 나가야 되고, 내가 이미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이 고난의 자리에서 해결이 되었으면 이 땅에 고난당하는 자가 어디 있는지, 이 땅에 무너진 데가 어디 있는지, 이 땅에 황폐된 데가 어디 있는지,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질서가 무너진 데가 어디 있는지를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회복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무너지고 있으면 우리의 가정을 다시 세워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세우는 자, 기초를 세우는 자. 우리의 직장이 무너지고 있으면 우리의 직장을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가 사회가 무너지고 있으면 그 사회를 세워나가는 사람들. 우리의 교회가 무너지고 있으면 우리의 교회를 주님의 말씀으로 세워나가는 그 일이 바로 우리 믿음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당하는 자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 피난처를 경험했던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땅에 다시금 무너진 기초를 세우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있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피난처의 자리가 되고 무너진 기초를 세워나가는 복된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우리의 인생이 쓰임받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3절 말씀 다시 한번 읽고, 오늘 하나님 터가 무너진 데가 어디 있는지요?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 세워나가게 하시옵소서 기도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